일단은 전 진짜 도움이 됐던 것 같아요. 예.
어,
이게 편입이 솔직히 막말로 1년 빡 하면은 성과를 낼 수 있는 시험임에도 한 과목에서 두 과목만 신경을 계속 써야 되니까 나중 되면 진짜 힘들거든요.
음, 물려.
예, 진짜 물립니다. 예, 말 그대로 물리는데 이제 가족이나 친구한테서 힘을 얻는 거 이외에 이 분야에서 좀 데이터를 갖추신 분들께 이제 그분들이랑 대화를 하는 게 또 다른 결이거든요.
음.
제가 생각하기엔.
교수님들이랑 또 다른 느낌이지.
네네.
어,
그래가지고 진짜 이야기를 하면서 좀 동기부여를 잘 받을 수 있었던 것 같아요. 네, 그래서 담임제도 좋았고 일단은 기본적으로 내가 이 학원에서 좀 힘들거나 좀 물어보고 싶을 때 물어볼 수 있는 사람이 딱 한 명은 또 보장이 돼 있는 거잖아요.
음, 그치.
예, 그래서 예, 좀 더 힘이 됐던 것 같아요.
호의적인 사람이.
진짜. 그리고 뭐 1대1 과외 느낌은 아니더라도 거의 그거에 버금가는 상담을 해주셨던 것 같아서 네, 저는 정말 마음에 들었습니다.
음. 또 어떻게 보면 정우이 또 한 번씩 다 겪어봤잖아.
네네네.
다 다르지 결이 또 그게.
네네. 아, 맞습니다. 근데 또 무견쌤, 뭐 이제 석환쌤, 그다음에 상일쌤 진짜 다 결이 다른 것 같아요. 예. 예, 무견쌤 같은 경우는 전 기억에 남았던 게 무견쌤인데 좀 기분 좋거나 좀 점수가 나와서 자만을 할 수 있을 때 무견쌤한테 한번 가면은 예, 예.
어, 엄청 눌러주지.
<laughs> 그래서 또, 예, 또 했던 것 같고 상일쌤 같은 경우는 되게 이제 저랑 끝까지 했던 분이시어서 이제 말씀을 드리자면 좀 따뜻함에도 약간 냉철했던 약간 예, 저는 약간 그게 있었던 것 같아요.
아, 그랬어? 어.
예.
아, 뭐 때문에?
약간 조금 어, 막연하게는 얘기 안 해주셨던 것 같아요.
음,
항상 마무리가 좀 따뜻하게 시작됐는데 막연하게는 안 끝났던 약간 저는 또 계속 기억에 남았던 게 선생님 저 높은 학교 가고 싶은데 어떻게 방법이 없을까 하여튼 문사철 약간 <laughs> 인문계열 좀 살짝 이제 좀 낮은 과인 문사철 써라 약간 이렇게 말씀해 주셨던 게 저는 오히려 동기부여가 되지 않았나 약간 예.
음, 음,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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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 더 공부할 수 있게끔.
아, 왜냐면 저는 대학보다 대학도 대학이지만 네임밸류 네임밸류지만은 좀 원하는 걸 하고 싶다.
음, 음, 음,
과가 더 중요한 것 같다를 좀 많이 깨달았던 사람이어가지고 예, 그랬던 것 같습니다.
음. 또 석환쌤이랑은?
석환쌤 같은 경우는 이제 중간치를 좀 많이 강조하는 것 같아요. 약간 좀 뭐라 해야 되지? 그냥 좀 안정적으로 좀 갈 수 있게끔 해주시는 분인 것 같아요. 네, 석환쌤.
음,
그래서 네, 좀 흔들리거나 그랬을 때 또 상일쌤 안 계실 때 좀 <laughs> 얘기를 해서 좀 길을 조금 잡게 해주셨던 분, 그냥 친절하신, 예, 딱 그 안정적으로 강조해 주시는 분, 예, 딱 기억에 남았어요.
석환쌤은 또, 음, 좋습니다.
예.
자, 이거는.